안녕하세요. 오늘은 5월 14일 토요일 아침이에요. 지인분들과 커넬 낚시를 왔어요. 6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저는 30분 조금 일찍 왔네요. 와갖고 밖에를 한번 봤는데 파도가 장난이 아니에요. 낚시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날씨 앱을 두 개를 봤는데 그 날씨 앱들은 오늘 완전히 장판이에요. 뭐가 문제죠? 사람이 만든 날씨 앱이 뭐가 문제가 있겠어요. 바다가 나빴지 파도가 나쁜 거지. 어쨌든 오늘 그래도 다행히 이게 높은 절벽 위에서 낚시를 할 것 같아서 파도 저 정도 파도야 뭐. 이 남태평양에 저 정도 훌륭하죠 뭐. <laughs> 아무튼 오늘 재밌는 낚시를 하고 조심해야겠죠. 절벽 낚시니까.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Good luck! 네, 오늘도 바다는 평화롭습니다. 야, 이거 우연의 일치식은 너무 심한데. <laughs> 말리는 파도 계속 와갖고 찌도 못 던지고 이렇게 들고 있는데 카메라 켜니까 낚시하기 딱 좋아지네. <laughs> 참나, 어이없네. <laughs> 예, 커넬 쪽으로 와서 절벽에서 낚시를 하고 있고요. 파도가 좀 죽을 것 같아요. 지금은 낚시하기 되게 철수해야 될 분위기인데, 예, 죽을 것 같아요. 이제 해 뜨고 물 좀 많이 차면, 네. 그래서 지금은 그냥 테스트 해보고 좀 이따가, 밑밥 치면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요. 와, 와, 낮은 갯바위에서 하다가 이게 높은 데서 하니까 또 다른 재미가 느껴집니다. 네, 재밌을 것 같아요. Good luck! 와, 날씨 너무 멋있죠? 이게 지금 이걸로는 잘 안 보이는데 저쪽에는 해가 이렇게 막 났어요. 그래갖고 바다가 막 반짝반짝 빛나네. 와, 이거 눈으로 보면 진짜 멋있는데 카메라로 보니까 좀 그지 같네. 네, 낚시한 지 한 2시간 지났고요. 파도가, 아, 예, 이게 많이 죽은 거예요, 지금. <laughs> 아직 그래도 날씨가 흐리고, 네, 파도가 좋아서, 네, 한 1시간은 더 입질이 있을 것 같아요. Good luck.
네, 잠시 풍경 구경하고 가실게요. 저긴 바닷가가 있고요. 절벽이에요. 비가 와서 저 위에서는 물이 폭포처럼 떨어지고 있네요. 와, 오늘 해가 안 나서 낚시하기도 참 좋고, 네, 아주 재밌네요. 단지 지금이 간조라는 거 빼고 재밌습니다. 와, 그냥 바다였으면 좀 그런가 보다 했을 텐데 <laughs> 구름이랑 저 돛단배랑, 와, 대박이다. 와, 예쁘네요.